성인 남성 손 두 뼘 크기의 전자기기를 시동이 걸린 차에 가져다 대자 온도 측정기에서 보던 빨갛고 파란 영역 표시가 모니터로 비춰집니다. 차에서 발생되는 소리가 어느 곳에서 시작되는지, 얼마나 큰지를 명료하게 알려주는 측정 장비입니다.
음향을 시각화 정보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제공드리는 제품인데, 이 전면부에 보시면은 마이크 센서가 잔뜩 붙어 있습니다. 이 마이크 센서에서 음향을 인식해서 음향이 강한 곳에서부터 약한 곳까지 색깔로 순차적으로 시각적으로 나타내드리는.
소음의 원인을 찾아낸 후 흡음재, 차분재 등의 보강 정비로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식. 운전자가 불편함을 느끼는 소음과 진동 문제로 서비스 센터나 정비소를 찾아도 문제점이 없다는 답변과 뚜렷한 해결 방법이 없음에 이른바 참고 타는 차로 전락하는 승용차를 진단, 정비하는 이들이 꾸린 시장입니다. 기름을 태워 달리는 내연기관 모델의 의뢰가 대다수이지만 최근 전기차인 이브이식스 또한 입고되어 천장과 바닥서 발생되는 소음 진단을 진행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전기차가 되면은 이제 막연하게 이제 소음이 없어질 것이다 생각하시지만 또 다른 소음 문제는 또 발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내연기관처럼 엔진 소음이 없기 때문에 차 안에서 발생하는 아주 미세한 소음들이 이제 크게 들리게 되고요. 소음 진동 기술을 개선하고 또 서스펜션 쪽 그 연구 개발을 접목해서 발전을 시키면 그런 문제들을 그 해결할 수 있고 새로운 시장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자동차 튜닝 시장은 이천십육 년 이조 천억 원에서 이천이십 년 오조 구천억 원으로 사 년 새 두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오는 이천삼십 년에는 십조 오천억 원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튜닝카를 떠올릴 때면 대부분이 겉모습과 퍼포먼스를 강화한 차를 생각하게 되지만 이제는 개인의 감성을 중요시하는 애프터마켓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